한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이상 되는 터널에.
잔도 되게 많네.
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아, 제가 이제 그동안 많이 심었어요. 여기 고추, 뭐, 오이, 참외. 오늘, 오늘은 또 수박, 그리고 이제 가지, 또 저게 뭐였지? 브로콜리, 양상추, 토마토, 아주 다양하게 심습니다.
토마토.
자, 근데 오늘은요, 아, 수박이나 참외나 오이나 뭐 그런 것들을요, 아마 제가 심는 방법으로는 거의 구경을 못했을 거예요.
그치, 누가 그렇게 심어.
그치? 이렇게 심는 사람은 없고, 제가 실험을 하고 또 작년에 엄청난 경험을 해가지고 심는 방법, 관리하는 방법을 아주 모조리 몽땅 틀리게 해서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도전, 실험을 하면서 어, 대한민국 텃밭 농사계에 앞장서는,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기, 되기 위해서 오늘도 이제 노력을, 저기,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진짜 이거는요, 어, 작년에 제가 엄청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디서 경험을 했냐 하면은 참외하고 오이한테서 엄청난 경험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수박을, 망고 수박 아니지, 애플 수박하고 뭐지?
흑, 흑수박?
어, 요만하게 바글바글 달리는 애플 수박하고 흑수박을 심고요.
다 조그매.
이제 일단 심고 나서 멀칭하고 비닐, 비닐을 씌워주잖아요. 풀나지 말라고. 그거를요, 어, 듣도 못하, 듣도 보다, 아, 듣도 보도 못한 방법으로 심을 겁니다. 자, 어?
책 좀 읽어. 그러니까 책 좀 읽어. 책 좀 읽어.
아, 듣도 보도 못한.
응.
자, 그래가지고 엄청난, 어, 수확의 결실을 한번 맺어보려고 이렇게 이제 기가 막, 기가 막힌 거는 아니고 일단 엄청난 틀린 방법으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수박을 먼저, 어?
엄청난, 아니. 엄청난은 아니지, 뭐, 엄청.
아, 엄청날 거야. 봐봐. 내 느낌은 팍 확실하단 말이야. 자, 일단 수박을 먼저 심고 참외, 오이, 어, 그 다음에 뭐 모든 채소들을 심는 방법을 또 색다른 방법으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맨날 뻥, 뻥 때려.
자, 일단 자, 여기에 애플 수박도 이제 터널로다가 만들 겁니다.
누가 보면 진짜 색다른 줄 알고.
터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심을 거고요. 수박 줄기가 땅으로 가는 게 아니라 참외와 마찬가지로 여기 한번 쫙 비춰줘봐. 자, 여기 위에 이제 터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저기 줄로다가 해가지고 이제 그물식으로 다 해갖고 위로다가 다 자라게 만들 거고요. 이 애플 수박, 흑수박 같은 것도 줄기를 심어서 여기 위로 타고 올라가서 위에서 터널로다가 주렁주렁 달리게 만들 것입니다. 자, 그거는 이제 터널 수박, 애플 수박은 터널 재배를 하는 분이 있고요. 자, 뭐가 틀리냐 하면 이제 이 영상을 조금씩만 계속 봐주시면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수박을 먼저 심겠습니다. 자, 저 반대쪽에는 저 흑수박 다섯 개를 먼저 심었고요.
나는 수박.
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뭐가 조금 차이가 있는지
저렇게 봐서 몰라.
아 모르지. 제가 이제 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흑수박, 아 저기 요거는 애플수박.
저 흑수박 맛있겠다.
자,
저 시뻘걸 것 같아, 속이. 내가 참외는 별론데 수박은 좋아.
수박은 좋아해? 자기 수박 시커먼, 자기야 이거 다섯 개 심어가, 열 개 심어갖고 백 개는 따겠지.
가만있어.
아니, 백 개는 따 진짜로 이거.
그래요.
응, 백 개는.
작년에 세 개 그거 심어가지고 달린 것만 해도 뭐 다 수확은 못했지만 오십 몇 개 달렸.
응. 자, 그래, 수박도 이제 다섯 개를 심어서, 아, 열 개를 심어서 백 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백 개라는 게 다 먹을 수 있을 정도 커야지 그 숫자를 해, 해야지.
어, 어.
뭐 크다 말고 다 뭐 먹지도 못할 것까지 얘는 안 셌으면 좋겠어.
아, 아, 그래, 그거 빼고. 그래, 뭐, 뭐, 먹을 것만 백 개. 좋다.
그래야지. 그게 맞는 거지. 뭐 코딱지만한 거 다 쉬고 그런 건 아니지.
어. 라디오. 자, 이제 수박 열 개를 다 심었고요. 이제 비닐을 덮을 차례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비닐 하우스에서는 특히 관수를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고랑이 일자로 돼 있으니까 점적 테이프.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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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혀지는 게 점적 테이프고요. 자, 여기는 이제 참외를 심은 곳인데요. 관수가 약간 틀려요. 왜냐면은 또아리처럼 틀려 있잖아요. 저런 점적 테이프 같은 걸로 다 얇은 걸로 다 하면요, 이렇게 감다 보면 꺾이기 때문에 또 이제 또 꺾인 상태로 다 물을 주면 잘못해서 꺾인 부분에 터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점적 호스입니다. 자, 이거는 십삼 밀리미터 연질 호스 재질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점적 테이프랑 똑같은 방식으로 호스나 뭐 양수기 같은 거 갖다가 여기다 연결을 하면은요, 틀으면은 그 압력에 의해서 물방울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자, 참외는 두둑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또아리식으로다가 물을 주고요. 이렇게 일자로 된 이제 꼬랑 같은 데서는 점적 테이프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다 심었는데 이 비닐을 덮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저는 지난해 참외랑 오이에서 엄청난 발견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 왜냐면은, 자, 이렇게 반을 이제 원래는 참외나 수박이나 뭐 고추나 뭐 오이 뭐 그런 거 다 심을 때 통비닐을 씌워갖고 구멍 뚫고 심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제가 어떤 게 안 좋냐면은 작년에 참외, 오이 같은 걸 갖다가요, 어느 정도 세력이 왕성해졌을 때 어느 순간 한계가 오면은 뿌리가 노후가 됩니다. 그러면 그때 새 뿌리를 받아주는 방법이 있어요. 자, 새 뿌리를 받게 되면 성장이 멈췄던 오이, 참외 그런 것들이요, 새로 실뿌리가 쫙 뻗어나오면서 왕성한 성장, 아, 왕성하게 성장하는 걸 봤습니다. 작년에 이제 오이가 한 칠 미터, 팔 미터 이상 자랐을 때 성장이 멈췄어요. 그래가지고 새 뿌리를 받아 주었더니 이제 오이가 요만하게 자라서 꼬부러지고 요만하게 자라다 꼬부러지고 막 그러던 오이가 다시 이렇게 오이가 커지면서 주렁주렁 달리는 이제 회춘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올해도 이제 차, 수박이랑 차, 그건 안 해봤는데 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 뿌리를 만들려면 비닐을 다 걷어야 되는데 통비닐을 씌워가지고 가운데 구멍 뽕 뚫고 비닐을 걷어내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씩만 덮어주는 겁니다. 반씩.
찢어버리면 되지.
뭐? 뭐라고?
찢어버리면 되지.
아, 찢어버리면 또 새거 갖다 또 씌워야 되잖아. 어? 새거 갖다 또 씌워야 되는데, 자, 이렇게.
그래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해주고 다시 이걸로 이렇게 덮겠다.
그렇지. 자, 요걸 갖다가 새 뿌리를 만들려면 요 뽀갰던 걸 갖다가 이렇게 비닐 덮었던 걸 갖다가 다시 뽀갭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뽀개서 이제 위에 새 뿌리를 만들고 다시 똑같이 덮어주면 됩니다.
뽀개 뭘 뽀개.
자, 그러기 때문에 비닐을 반씩 사용하는 거고요. 자기야, 작년에 자기도 경험했잖아.
네?
오이하고 참외 죽어가던 게 다 회춘하고 다시 대롱대롱 매달리고. 자, 그렇기 때문에 수박도 새 뿌리를 만들려고 이렇게 새 뿌리를 만들기 좋은 방식으로 비닐 멀칭을 하는 겁니다. 자, 대량으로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이 방식이 맞지 않겠지만, 이제 텃밭 농사나 주말 농사나 조그맣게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이 방식으로 하면 이제 처음에 심었고 뿌리가 왕성해지고 이제 뿌리가 그냥 힘을 막 쏟, 쏟고 이제 노후가 돼서 에고에고 할 때 다시 새 뿌리를 받아서 왕성하게 성장을 하고, 어? 아주 저 뭐지? 주렁주렁 쌩쌩한 과일을 따먹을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한번 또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아, 찍었어.
자, 이렇게요. 둘, 넷, 다섯 개. 다섯, 양쪽에 다섯 개씩 수박을 열 개 심었고요.
열 개.
자, 나중에 이제 뿌리가 노후가 될 때쯤 요걸 갖다가 싹 벗겨 가지고, 요걸 비닐을 이렇게 싹 벗겨 가지고요, 완전 전체를 벗길 겁니다. 벗겨내 가지고 여기에다가 새로운 상토, 거기에다 이제 거름, 영양분 같은 거를 배합을 해 가지고요, 싹 덮어서 새로운 뿌리가 나오도록 해가지고 아주 왕성한 성장, 주렁주렁 달린 수박. 자, 그리고 이제 수박을 이제 땅이 아니라 위에서 달리도록 이제 했고요. 여기는 아직 관수 라인만 깔려 있고, 또 나중에 관수를 수박, 참외, 뭐 오이, 모든 채소 같은 쪽으로다가 다 할 겁니다.
연결해야지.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참외. 자, 참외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쪽에서 쫙 당겨주고, 쫙 당겨서 해주고, 또 반대쪽에서 그냥 쫙 당겨줍니다. 가까이에 대고 쫙 당겨서 비닐을 한번 덮어주고요. 자, 또, 아, 요쪽은요, 이제 관수를 연결해 줄 거니까 이제 그냥 막지 않은 상태고, 요 반대쪽에는요, 물이 쫙 나오다가 여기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런 밸브 하나 달아서 잠궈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쪽에도 이렇게 했고, 자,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요, 이제 물도 주고 이렇게 하면은요, 참외가 어마어마하게 달리고, 또 이제 뿌리가 노후됐을 때쯤 새 뿌리를 여기 전체적으로 다 받아줄 거예요. 자, 이걸 가지고요, 저는요, 솔림농원, 자, 신농법이라고 저는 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작년에 여기에도 새 뿌리를 받아갖고 다 죽어가던 참외가 왕성하게 다시 쑥쑥쑥쑥 자라는 모습을 보여봤었습니다.
뭐 연명했지 뭐 쑥쑥쑥 자라.
목숨 연명 아니야. 그 정도 다 죽었다가 다시 사는 거 아니야. 그리고 오이는 다 죽었다가 다시 확 살아났잖아.
연명해서 그냥 그냥 조금 더 따먹었어. 그렇게 과장되게 말하지 마.
아, 죽다가 다시 살았잖아.
뻥쟁이라. 살긴 살았으니까 연명했다고 그러니까 연명.
연병, 난 또 연병해.
생명. <laughs> 여, 내가 언제 연명이랬어. 연병.
아, 자, 그리고 이제 맞아. 이제 저기 뭐지? 자기가 방울토마토하고 또 뭐, 뭐 갖고 왔지?
아, 어쨌거나 야채 좀 심어야지.
어, 야채 같은 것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거.
자, 자, 아무리 풀도 풀이지만요, 이 수박 어린 모종이 비닐에 다 닿았어요. 너무 풀 나지 말라고 다 붙여가지고. 그래서 아우, 너무 찜찜해요. 이렇게 어린 모종인데 비닐에 싹 닿게 되면은 너무 뜨거워서 이제 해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살짝 벌린 상태에서 이제 비닐이 요 수박에 닿지 않도록 살짝 벌려갖고 흙을 덮어줄 거예요.
그래.
아유, 풀 나봤자 얼마나 하겠어. 살짝 이제 수박에 닿지 않도록 살짝 벌려서 흙으로 흙으로 하면 비닐이 흙에 닿지 않으니까 수박이 뜨거워서 깜짝깜짝 덜 놀래겠지.
벌린다고. 다 보여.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수박하고 참외 뭐 그런 것을 다 공간을 확보해 줬어요. 자, 그러면 또 아우,
어, 뜨겁다. 인사 안 해?
자, 과연 아, 저희 이 터널 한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십오 미터 이상 되는 터널에서 참외와 수박이 바글바글 터널 재배 천장에 달려는 저기 멋있게 키워보겠습니다. 자, 지켜봐 주시고, 자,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워서 막 헛소리 나올라.
아, 더워 죽을 것 같아 진짜.